서울 강남에 있는 가성비 좋은 호텔을 다녀왔어요. 규모는 작지만 힐튼 계열 호텔이라 시설이나 서비스가 좋아요. 객실은 아담하고 깔끔한 비즈니스 호텔 느낌이었어요. 고층이라서 확 트인 city view가 좋았어요. 저녁 식사 후 체크인할 때 미리 예약한 루프탑 수영장에 갔어요. 가든 비스트로는 다음에 꼭 다시 방문하고 싶을 만큼 만족스러운 뷔페였어요.
가성비가 정말 좋아 아주 만족했던 뷔페였어요. 피트니스 룸은 규모가 조금 아쉬웠어요. 그래도 필요한 기구들은 웬만큼 있었고 city view를 보면서 운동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디너 뷔페가 만족스러워서 조식 뷔페도 가보았어요. 즉석에서 만들어 주었던 면 요리와 계란 요리가 특히 좋았어요. 디너보다는 만족도가 덜했지만 가성비는 확실히 좋았어요.